229번 문제 보겠습니다. 하네 하. 그래도 무시하지 말고 꼼꼼하게. 두 집합이 있습니다, 우리 친구들. 두 집합에 관련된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이거 하나 적어놓고 문제를 스타트하라고 했어요, 우리 친구들. 기억나죠? 함께 했던 추억. 항상 이렇게 때려 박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벤 다이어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돼. 그렇죠. 보겠습니다. 지금 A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28개, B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42개, 그 다음에 A 컷 B가 63개네 우리 친구들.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는 A 교집합 B의 개수를 알 수 있겠다. 여기에서 이놈의 힌트가 숨어있네 우리 친구들. 그래. 얘가 40이고 60, 얘가 70이네. 그럼 몇을 빼줘야 돼? 7을 빼줘야 되겠다. 오케이. 그럼 벤 다이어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볼까 우리 친구들? 두 집합 A가 있고 B가 있고. 그렇지 우리 친구들. A가 28개고 B가 42개. 그런데 7개가 겹쳤네. 그럼 여기에 7개가 있어. 그러면 28에서 7 빼면 21개가 있겠죠? 그래야 A 집합의 원소 개수가 28개지. 여기는 7개 있다고 치면 여기 35개가 있어야 B 집합의 원소 개수는 42개가 되겠어. 됐습니까? 됐나요? 그러면 바로 나왔네. 63 나오니 우리 친구들 28, 35 나오면 63 나와요. 됐죠? 이제 문제는 뭘 물어봤어 우리 친구들? 그렇지? A차 B의 원소의 개수, 합집합의 B차 A의 원소의 개수, 이걸 구하라고 했네. A차 B는 A에만 있는 놈, A에만 있는 놈 몇 개니? 21개. 그렇죠? 21개 더하기 합집합이니까 B차 A, B에만 있는 놈 35개네. 그렇죠 우리 친구들? 답은 50, 66, 66이네. 그렇지. 아, 죄송합니다. 56. 56. <laughs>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어. 집합에 두 개면 우리 친구들 이 공식 하나 때려박고 그 다음에 구할 수 있는 거 다 구한 다음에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모든 걸 다 구하여라. 됐습니까? 예.